하나, 둘, 셋, 요건가? 뭘까? 살인마? 일단 헌트리스는 아닌 것 같고. 야발.
뭐야?
아, 몰라, 내가 실수했어.
누구 쫓기고 있네.
네, 62다.
루퍼 쫓기고 있어.
자기랑 유광이 같이 돌리고 있어?
아니?
아니,
네. 속도가 똑같아서. 아, 이쪽으로 온다. 씨.
얼굴 잘 끄네. 힘내라. 어? 고레벨의 관록을 보여줘.
고인물, 고인물, 호들갑.
어, 얘 그거다. 아, 씨, 고스트 페이스다.
아,
아,
아이고, 멀다.
아,
중앙쯤인 것 같은데 우주선 입구.
나이스.
뭐야, 두 개 같이 돌렸어? 같은 방에 있는가? 아, 우주선에 있는 거 돌렸구나.
어, 깜짝아.
어딨어? 예, 저 있다. 내가 구하러 갈게.
어떻게 하는 거지?
우주선 안에 호적 간다?
오케이.
나 쫓기는 중.
Got it. 나 이 친구 구하러 가는 중.
아이,
쟤 잡혔다. 수진이.
그래서 얘 두 대 때렸다. 히히.
나이스. 그 정도면 복수했어.
와,
어디에 걸렸지, 수진이? 어딨어?
멀리도 보내.
어우씨, 왜 <laughs> 누운 위치하고 왜 이렇게 틀리냐. <laughs> 오케이.
우주선 들어갔어?
그쪽으로 뛰어가는 중. 뭐야? 이 고스트페이스가 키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어서 헷갈려, 생존자랑.
자기 나 쫓아와?
어,
여기서 하자.
아, 자식이 나 어글이야.
아,
얘 그 뭐야, 그 조그만 우주선 있는데, 그 아우디 탄광 있는데 거기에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. 이 앞에 발전기 있네.
아예 자기 중앙 거 돌리자. 우주선 안에 있는.
아, 오케이. 어디로 갔어, 자기?
나 지금
중앙 큰 우주선.
아, 어그로 좀 끌고 있어?
노력해볼게.
중앙 거 셋이 돌리고 있거든. 또 있어? 여기 안에 있지, 또.
아니, 내가 이미 돌렸어, 안에 거.
왜?
저 앞쪽, 우주선 앞쪽으로 쭉 가면 하나 더 있거든?
어, 우리 밑에 있다.
아, 저거 언제까지 가는 거야, 저 한방 컷.
거의 끝났어, 그거.
걸릴 것 같은데 그 전에.
그 앞에 있는 거?
어, 어.
한방 컷 건너 끝났다. 아씨, 겨우 도망갔네 진짜.
나이스, 나이스. 믿고 있었다고.
아니야, 아니, 계속 어글이야. <laughs> 계속 어글이야. 잠깐만 기다려봐. 진짜 풀리긴 했는데
그냥 판자 보이는 거 다 써도 돼, 그냥. 다 써, 그냥.
미안, 미안해.
어글 풀린 것 같아. 중앙 우주선에서.
일로 왔다, 일로 왔다, 일로 왔다.
내 뒤에 있는데?
어,
발전기 어디 있어? 저 있다. 빨리 돌려야 돼.
나 안 쫓아와.
나야, 나야, 나야.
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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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.
아씨, 이거 맞겠다.
이 앞에 발전기 있네. 이거 돌리면 되겠다. 어, 우리 앞에 있다.
중앙 가, 중앙, 중앙.
오케이.
우리 주변에 있겠네.
나는 그 빨간 거 돌려야 되거든.
아씨,
잠깐만. 돌리고 있어봐 저거. 기다려봐. 난 빨간 거 돌려.
아니, 너랑 같이 갈게.
아니 나 아, 그래 저 우주선 옆에 있는 거.
어, 집 돌렸다.
그 속도 버프 되는 게 있어가지고.
아, 거기도 발전기가 있어?
여기.
오케이. 자기 하나 남았는데 반 넘게 돌렸어.
잠깐만.
근데 저렇게 빨간색이면은 한 방이야?
한 방이야.
으아!
누가 봐도 죽을 것 같은 비명이었어.
아까비. 어쩔 수 없었다, 이거.
어딨지? 저 있다.
얘 이거 토템 부셔야 되는데.
출구로 간다, 출구로. 아니다, 아니다. 우주선 쪽으로 다시 갔어.
큰 우주선?
어. 어디로 간지 몰라, 이제.
튀어봐. 여기에 있거든? 여는 게? 저 구석에 하나 있는 거.
내 반대쪽 열게.
어?
아, 근데 얘 한 방이야.
지금, 아, 너는 한 방 아니야. 쟤 지금, 아, 집착이구나.
데모 한 방이야.
다 한 방이야, 다 한 방.
아니, 아니야. 자기만이야, 지금. 집착이어가지고. 어.
아, 나 열고 있어. 나 완전 구석쟁이.
탈출구 둘 다 열었어?
어, 열었어.
아니.
둘 다? 둘 다?
어. 나는 내 쪽은 열었고 다른 쪽은 모르겠어. 근데 다른 쪽 열어놓은 것 같은데?
열렸다, 열렸다.
아,
<coughs> 아, 뭐, 아니, 뭐하냐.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가지, 그냥 도망가, 너는 그냥. 아니, 저 친구는 그냥 도망갔으면 좋겠는데, 지금.
자기야, 일로 와. 나 보여?
심지어 출혈 상태인데.
아,
그냥 가라, 그냥. 둘 다. 안 되겠다, 이거. 다 상처 입은 상태여가지고. 수진이는 저 반대편에 있구나.
응.
아, 잠깐만. 한번 시도해볼까?
아, 내가 한방 컷이라서.
뭘 봐, 임마. 갈고리 잡는 거 처음 봐? <laughs> 궁금하지?
아니, 잠깐, 살고 있어, 살고 있어, 살고 있어, 너.
궁금하지?
기다려봐.
궁금하지? 이게 과연 풀릴까? 안 풀릴까? <laughs> 궁금하지? <laughs> 궁금하지?
네 앞에 있어?
어? 궁금할 거야. 어? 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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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. 과연 풀릴까? 안 풀릴까? 안 돼.
아씨.
내가 대신 맞아도 되는데? 아이, 제기를.
그냥 가, 그냥 가. 잠깐, 잠깐, 잠깐.
아씨, 잠깐만. 아, 안 된다, 이거. 미안. 잠깐만. <coughs> 잠깐만, 이제 56렙짜리, 52렙짜리 어떻게 됐어? 아, 좀 바로바로 좀 걸어주지, 씨.
그냥 나갈게, 자기야.
버려, 버려, 버려.
수진이 나가, 일단. 거기서 할 수 있는 게 없다.
친구야, 나 버리고 가, 그냥.
아이고 미안하다 고기나.
괜찮아, 괜찮아. 그냥 차라리 이렇게 한 명만 죽이게 하는 게 나아. 이러다가 또 다 죽어.
나 지금 고패 레벨 10이야. 와,
<laughs> 아이씨.
10인데 한 명밖에 못 죽인 거야.
원령.
그것도 그냥 맞교환 해가지고.
와.
밤의 장까지 왔다.
원령에다가 쌍둥이 기술에다가 데모고르곤 기술에다가 스피릿 기술 끼고 있네. <laughs>
완전 고수잖아.
고, 고유 고유 기술은 아무것도 없어.
근데 밤의 장식이 뭔지. 아, 방의 장. 음.
아, 다른 애들 것만 꼈어.
어. 아이고. 그 노란색 <coughs> 그 손전등 애드온 여러 가지 끼니까 쓸만하더라.